예, 최재란 의원입니다. 먼저 문화본부장님, 저 오전에 제가 왜 자료 제출 안 하시냐고 뭐라고 한 소리를 드렸는데 배포하면서 누락된 경우였더라고. 아니, 안 나오셔도 돼요. 예, 예, 제가 사과드립니다. 예, 그리고 어, 추가 질의 시간이라 시간이 좀 짧아서 제가 뭐 이렇게 모시고 하는 것보다 이제 여러 가지 좀 의견을 드림으로써 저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각 상임위에서 심도 있게 논의한 감액 및 증여, 증액 의견이 뭐 좀 약간 다른 의견으로 예, 표현이 돼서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 좀 마음이 좀 유감이 있다, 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예, 몇 가지 좀, 예, 좀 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기획조정실장님, 그 우리 한강 프로젝트 사업의 공공성 이유로 케이디아이에서 공공성을 더 확보하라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레이트 한강 전담 조직인 한강개발기획단이 지난 유월에 신설이 됐고요.
네.
그리고 서울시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에 서울주택도시공사, 에스에이치공사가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보도자료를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본 의원이 저희 상임위에서 논의할 때도 그렇고 에스에이치의 존재 이유가 서울시민의 주거 안정과 복지 향상에 기여하기 위한 거였어요. 설립 목적이. 근데 자칫 지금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 민자사업자들의 투자 리스크 헤지 수단으로 전락할 것 같다라는 우려를 표한 적이 있습니다. 혹시 여기에 대해서 의견이 좀 따로 있으실까요?
어, 민간 사업자의 위험을 그 회피하는 수단으로 하는 게 아니고 거꾸로 저희들은 이익이 너무 많이 나면 공공성 확보 차원에서 그 이익을 환수할 수 있게끔 장치를 마련하는 게 방점이 있다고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해명도 좀 하시고 보도자료도 내지 어찌 이렇게 침묵을 지키십니까? 하여튼 이런 우려가 있다라는 거를 좀 알고 계시고 예, 여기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자세를 취해 주십사 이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 미래공간기획관님, 그 나오진 마시고요. 송현동 부지 활용 및 공원화 사업 관련 재료 제출하지 않으시면 예산 승인해 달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감액 유지할 겁니다. 그리고 디지털 정책관님, 이거 WeGo 관련입니다. 우선 위고는 지난 예산 심의에서 본 의원이 이십이 년도 국제부담금 예산안하고 이천이십이 년 사업 예산 집행 내역이 상이한 것을 지적을 분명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해명하라고 요청도 했습니다. 아직까지 아무 보고 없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예산 집행 내역이 상이해서 보고하라고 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다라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참 본의원도 난감한데요. 예산 심의를 이런 자세로 하시는데 삭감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또 있습니다. 그 위고의 정관에 명시된 사업 목표가 시민의 삶과 질 향상이지만 직접적으로 시민의 삶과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에 대한 결과가 불분명하다라는 것. 그리고 지금 스마트시티 관련 행사 예산이 수십억이 편성이 돼 있는데 각 사업별로 용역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인건비도 별도로 사업마다 편성하고 있는 점 등을 제가 지적을 했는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예산 집행의 효율성이 담보될 수 있을지 의문이 있어서 감액한 내용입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스마트시티 관련 사업 예산이 디지털 정책관, 디지털 재단, 위고에 분산 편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복되는 예감에 대해서 삭감 의견을 낸 것이고요. 그리고 이거 정말 저는 심각하게 보고 있는 건데 위고가 비법인 단체이기 때문에 나라장터 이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디지털 정책관을 통해서 계약을 하라고 그렇게 저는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아이엠디하고 계약 보고서 제출하신 거 보니 여전히 그대로 수의계약으로 진행하겠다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우리요. 그러니까 결국 이게 수억 원 계약을 그동안도 단독으로 입찰해갖고 앞으로도 하겠다는 얘기예요. 의회의 지적을 무시하고 의원들이요. 의원들 연구용역 심의하는데 이천만 원, 삼천만 원 갖고 몇 시간씩 심의하시는 거 아십니까? 예? 얼마나 심도 있게 논의하는지 아세요? 그런데 이렇게 수억 원 입찰을 그냥 하겠다고 지금 계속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뭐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지방계약법, 지방계약법 시행령, 행안부 예규 보면 이천만 원 이하 수의계약 가능하고요. 장애인 기업이나 여성기업 같은 경우 오천만 원 이하 수의계약 가능한 겁니다. 근데 위고는 지금 계속 수억 원 이 입찰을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수의계약으로. 왜 이런 거 안 따르면서 어떻게 예산을 집행해, 저 편성을 승인해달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위고는요, 서울시 세금으로 운영되는 곳입니다. 분명하게. 예산 회계 원칙도 따르지 않고 있고요. 발주도 못 넣는 비역인, 비영리 법인인데 계속 수의계약 수억 원짜리 하고 있고요. 이렇게 예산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살펴봤을 때 장기적으로 위고는 디지털 재단에 통합 운영돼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감액 의견 낸 것입니다. 이거 잘 기억하시고요. 뭐 한 가지 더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위고가 도대체 뭔가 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위고 회원 현황 보면 네팔에서만 수도가 열여덟 개 회원 가입했고요. 터키에서 여섯 개, 수단에서 열여덟 개 도시 가입, 나이지리아에서 열두 개 도시 가입했고요. 기업 중에서 열아홉 개 중에서 열네 개가 한국 기업이고 기관 열여덟 개 중에서 한국 기관이 다섯 개예요. 이게 정말 국제기구가 맞나라는 의문이 있기 때문에 이건 심도 있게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건 감액 의견 계속 낼 거고요. 오늘 오후에 어, 예, 결국은 기경에서 예, 통과가 됐습니다. 우리 조직 개편 관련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상호 간에 예, 존중하기 위해서 더 이상 의견은 얘기하지 않고자 했지만 집행부의 강력한 유감 표명은 해야 되겠습니다. 도대체 우리 주택공간위원회를 어떻게 보고 계신 겁니까? 이미 지난해에 중간에 균형발전본부 이동하는 과정에서 상당한 갈등과 반목이 있었고 의원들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결국은 이걸 또 가져가시네요. 뭐가 그렇게 급하십니까? 육 개월 정도만 있으면 조직 개편 할 건데.
정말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관되는 사업 네 건하고 뭐 다 해서 다 삭감 의견 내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또 사업이 어려우시다 하니 제가 삭감 의견은 내지 않겠지만 정말 이런 식으로 시의회 무시하고 위원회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그 반년을 못 참으십니까? 우리 상임위 이름이 뭡니까? 주택공간위원회입니다. 공간도 가져가세요. 그러면 어떻게 일을 이런 식으로 합니까? 이렇게 위원회의 예? 어떤 존재가 이렇게 무의미한지 예? 정말 자괴감을 느낍니다. 하여튼 제가 삭감 의견은 내지 않겠는데요. 이번에 정말 집행부에서 의회를 무시하는 처사였다라는 거 이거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